여기가 천골입니다. 대둔근은 이 천골, 천장관절하고 장골, 그 다음에 여기 고관절의 대전자 방향으로 붙어 있어요. 이 근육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이렇게 있어야 되겠네. 이렇게 장골, 여기 천장관절, 그 다음에 고관절, 예, 고관절의 바깥쪽 대전자 쪽으로 붙습니다. 자, 이게 피하 조직 자체가 굉장히 두껍죠. 이 가운데를 포커스로 해가지고 이 천장관절 쪽으로 밀게 되면 천장관절 쪽으로 융기가 나요. 융기. 자, 이렇게 마사지. 두 번째는 각을 틀어서, 예, 장골, 아, 이쪽이 이제 장골이라면 천장관절은 이쪽입니다. 자, 이렇게. 그러니까 장골 쪽, 천장관절 쪽, 예, 그 다음에 대전자 쪽. 그건 이제, 예, 자세를 바꿔서, 예, 하방으로 내려오게 합니다. 자, 이제 수장으로 이렇게 위로 모아, 몰아서 바나나처럼 융기를 만들고, 내측으로 몰아서 바나나처럼 융기를 만들고, 하방으로 눌려서 바나나처럼, 예, 융기를 만듭니다. 자, 손으로 하면은 이제 손목이 다치고 하니까 전환을 하는데 마음속의 상상으로, 자, 장골, 천장관절, 그 다음에 하방으로는 대, 대전자. 자, 장골, 천장관절, 대전자, 장골, 천장관절, 대전자. 자, 수장으로 해도 되는데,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이게 손목에 부하가 많이 걸려서 이 피로감 때문에 마사지하기가 쉽지가 않아져요. 그러니까 전환을 잘 사용하는데, 전환 자체가 약간 이렇게 뼈 때문에 딱딱할 수 있, 있어서 장골하고 천장관절하고 여기 고, 고관절, 대전자에 불필요하게 뼈끼리 부딪혀 가지고 이상한 통증이 생기지 않게만, 예, 신경 쓰시면 됩니다.